야곱은 참 곱게 자란 남자였습니다. 요새 말로 하남자 혹은 초식남 그런 말로 표현될 겁니다. 어머니 옆에서 도우며 음식하는 것도 즐겨했습니다. 또 어머니와 수다 떠는 것도 재미있어하는 남자입니다. 이와 반대로 그의 형 에서는 요새 말로 상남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에겐남이라고도 하나요? 아, 테토남이라고 하나요? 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주 탁월한 사냥꾼입니다. 온몸에 난 털은 남성미를 더하고 온몸은 근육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차이는 외모와 성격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외향적인 에서와 내성적인 야곱의 차이는 욕심에서도 나타납니다. 야곱은 말 그대로 몇 분 차이로 쌍둥이 형에게 모든 축복을 빼앗긴 게 너무 속이 상했습니다. 야곱은 형이 받을 그 축복을 자기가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고 받고 싶었습니다. 배고픈 형에게 붉은 죽을 끓여서 그것으로 형의 장자권을 샀습니다. 하지만 장자의 축복은 형 에서가 받기로 되어 있기에 아무리 자기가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샀다고 우겨도 그것은 애들의 장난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와 모의를 합니다. 보통 말로 작당이라고 하지요. 어머니의 도움으로 아버지가 형 에서를 축복할 때가 되자 눈이 어두워 앞을 보지 못하는 아버지에게 형의 옷을 입고 염소 가죽으로 위장하고 들어가서 축복을 가로챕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귀여운 동생의 애교 정도로 다 받아주던 에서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용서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다 받아야 할 장자의 축복도 야곱이 다 가로챈 것이 못마땅합니다. 에서는 야곱을 죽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힘으로는 도저히 당할 수 없는 그 형의 낯을 피하기 위하여 집에서 도망하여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달려갑니다.
얼마나 기구한 밤인지 모르지요. 형은요, 에서는 뛰어난 사냥꾼이라고 나옵니다, 성경에. 아마 웬만한 들짐승들의 발자국만 보고도 2, 3일간 쫓아가서 잡아오는 아주 수완이 뛰어난 사냥꾼입니다. 도망가는 야곱은 자꾸 뒷목이 서늘했을 거예요. 갑자기 형이 들이닥쳐서 네 이놈! 하고 뒷목을 잡거나 멀리서 퓨 소리가 나며 화살이 와서 탁 꽂히는 상상이 들었습니다. 자꾸만 뒤를 돌아봅니다. 길가에서 사람 소리만 들려도 무서워서 길 옆 바위나 나무 뒤로 몸을 숨겼을 것입니다. 그렇게 낮이고 밤이고 달렸지만 워낙에 운동 부족에 선천적으로 움직이기를 싫어하는 야곱은 늦은 밤 탈진하고 맙니다. 너무도 힘들어서 그는 길가에서 유숙을 합니다. 그냥 나지막한 돌 하나를 가져다가 베개를 삼고 누웠습니다. 신세가 얼마나 처량하겠습니까? 따뜻한 집에서 어머니가 아궁이에 불을 떼며 거기에 떡을 구워주시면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모릅니다. 달이 떠오른 늦은 저녁, 온 가족이 형이 사냥해온 고기를 구워 맛있게 나눠 먹으며 따뜻한 대화를 나눴던 게 바로 엊그제인데, 지금은 아버지 뵐 낯도 없고 형은 자기를 죽이려 하여 집에서 도망친 도망자의 신세입니다. 엄마도 보고 싶고 아빠도 보고 싶습니다. 찬이슬 맞으며 유숙하는데 발은 이미 부를 대로 불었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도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야곱이 도망함으로써 현실은 어떻게 돌아갑니까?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축복의 소유자가 된 야곱은 밤이슬 맞으며 도망치는 도망자가 됐습니다. 이에 반하여 축복을 받지 못한 에서는 야곱이 없으므로 그 집안의 모든 것을 온전히 다 차지하게 됐습니다.
소나 양, 나귀 이런 재산뿐 아니라 우물, 땅 모두 다 자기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젠 정말 떵떵거리고 살 정도입니다. 참 이상한 상황이 된 거예요. 이게 현대 우리 인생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에게는 고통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떵떵거리고 크게 부유해지고 날로 성공하는 것 같은데 믿음을 지키는 성도의 삶은 그리 보이지 않으니 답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하나님께서 내게서 멀리 계신 것 같이 느껴집니다. 어쩌면 우리는 오늘도 야곱처럼 쫓기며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데도 남들보다 나은 것 하나도 없고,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데도 잘 되는 것 하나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제 하루도 곤고했고 내일도 큰 소망 없어 보입니다. 어떻습니까? 직장인들은 회사에서 정신없이 지내지요. 가정주부라고 편한 시대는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이들도 방학이 되었어도 학원에 공부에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지냅니다. 어찌 보면 우리도 야곱과 다를 바 없는 도망자 같은 신세입니다. 늘 시간에 쫓기는 도망자 같아요. 곧 뒷덜미를 잡힐 것 같아 정신없이 달리고 또 달리고 있습니다. 남들보다 뒤처질까봐 앞만 보며 달려온 게 우리네 인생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참 기가 막힌 이 상황에 처한 야곱에게 고독의 눈물을 흘리며 찬 이슬 맞으며 딱딱한 돌베개에 밤잠을 설치는 이 야곱을 하나님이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은 고통에 몸부림치는 그때, 고독의 눈물 흘리는 그때, 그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절대로 결단코 혼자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 아멘. 홀로 외로운 밤, 고독에 몸부림치는 밤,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자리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열심히 해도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예요. 11세기 독일에 살았던 왕 하인리히 3세는 어느 날 왕궁 생활에 대한 깊은 회의와 허무에 빠져 수도사가 되기로 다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수도원을 찾아가 수도원장에게 수도사가 되겠다고 말을 합니다. 수도원장은 이 왕이 수도사가 되려는 동기가 올바르지 않다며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폐하, 수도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할 규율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절대적인 순종입니다. 수도사가 되려면 폐하도 이 규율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어떠한 명령에도 절대적으로 순종하실 수 있겠어요? 그렇소. 우리 수도원에서 말하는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이 수도원 원장인 저와 이 수도원에서 지도하는 모든 스승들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에 대한 것입니다. 거기에도 순종할 수 있습니까? 알겠소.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명령을 내리겠습니다. 폐하, 다시 왕궁으로 돌아가셔서 백성 다스리는 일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백성을 잘 다스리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의 수도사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내 자리를 벗어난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고 모든 것이 달라질 것 같습니까? 그걸 뭐라고 하냐면 현실 도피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만 벗어나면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지만 어디든지 늘 문제투성이입니다. 현실을 도피해봐야 그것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문제 해결은 내 삶의 자리에 늘 함께해 주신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사모한 야곱을 하나님께서 벧엘에서 만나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집 벧엘을 야곱이 찾아온 게 아니에요. 오늘 이 꿈은 야곱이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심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이 벧엘입니다. 여러분이 인생의 곤고함으로 눈물 짓는 그 자리, 거기가 벧엘입니다. 기력이 다하여 쓰러진 그 자리, 거기가 벧엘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가 하나 있어요. 천국을 들어가야 되는데 이 천국 가는 길에 밑이 캄캄하고 끝이 보이지 않는 절벽이 있어요. 절벽의 폭이 한 10m쯤 됩니다. 어쨌든 이 절벽을 건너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있는 힘껏 다 뛰어가서 펄쩍 뛰었는데 5m밖에 못 뛰었어요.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두 번째 사람이 심호흡을 하고 달려오면서 있는 힘을 다 뛰었습니다. 한 8m쯤 뛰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마지막 사람은 올림픽 신기록 세운 사람입니다. 온 힘을 다해서 막 뛰어가갖고 펄쩍 뛰어서 9m 70cm를 뛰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30cm가 모자라서 이 사람도 떨어집니다. 말하자면 5m를 뛰었건 8m를 뛰었건 9m 70cm를 뛰었건 떨어지기는 매한가지입니다. 이게 율법이에요. 사람의 차이는 있지만 율법의 힘으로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절벽을 건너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다리가 놓여지는 겁니다. 이 사다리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곤고한 가운데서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인생을 맡기는 사람이 은혜 받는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모든 것을 자기 뜻대로, 자기 계획대로 하려 했지만 결론은 실패자요 도망자의 삶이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사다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이 사다리는 하나님과 야곱을 이어주는 통로입니다. 축복의 문입니다. 하늘과 땅 사이의 사다리는 지금 하나님과 야곱 사이의 사다리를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 사다리가 바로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내리고 있는 그 사다리입니다. 즉 곤고한 야곱의 인생의 문제의 해결을 주는 하늘의 문이 열린 자리입니다. 야곱은 곤고한 도망자였으나 이 은혜의 사다리를 만나고 새로운 비전을 봅니다. 우리 인생에도 여러분 두 개의 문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는 올라가는 문이요, 하나는 내려오는 문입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하늘로 올리워지고 하늘의 은혜가 내게 내려오는 이렇게 두 개의 문이 있어야 합니다. 올라가는 문만 있는 사람은요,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예배도 열심히 드리는데 응답이 없는 사람입니다. 올라가기만 하고 내려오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체험도 없습니다. 감동도 없습니다. 오늘날 어떤 신자들이 이 문 하나만 가지고 살아갑니다. 내려오는 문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입으면서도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예배 드릴 줄도 감사할 줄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사다리를 천국에 가는 길로 표현한 글이 있습니다. 천국은 한 계단 한 계단 이 사다리를 잡고 올라가듯이 천국에 가는 것인데, 어떤 신자는 주일을 빼먹습니다. 그래서 한 계단이 빠져버립니다. 또 드려야 할 감사의 예물을 빼먹습니다. 그래서 또 한 계단 빠져버립니다. 봉사를 빼먹고 감사를 빼먹고 하다 보니 이 사다리가 이 빠진 사다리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다리를 붙잡고 오르자니 얼마나 힘이 듭니까? 한 계단씩 올라가야 힘이 안 드는데 서너 계단씩 한 번에 올라가려니 올라가는 사람도 죽을 맛입니다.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빼먹으면 빼먹을수록 얼마나 더 힘이 드는지 모릅니다. 주일에 한 번 나오는 것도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점점 더 기운이 빠져갑니다. 그러나 매주일 빠짐없이 출석하며 봉사하면 어떻게 됩니까? 새벽 기도를 나와도 거뜬합니다. 주님의 전에 나올수록 힘이 나는 신자가 됩니다. 오늘 이 예배에 나온 우리 성도들은 힘나는 축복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13절에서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야곱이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았어요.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도 하나님이 복주심을 믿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때 고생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축복으로 채워 주셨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십수년간 살다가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 길, 얍복강의 이야기를 잠깐 생각해 봅시다. 야곱의 생애 전환점을 이루는 두 사건이 있는데 바로 오늘 베델과 이 얍복강 사건입니다. 얍복강에서 야곱은 하나님의 천사와 밤새 씨름하며 축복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야곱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밤새 천사와 씨름하며 그 옷은 다 헤어지고 찢어지고 온몸은 흙투성이가 되고 얼굴은 땀과 눈물로 범벅이 되었을 것입니다. 걸음걸이마저 이 환도뼈가 부러져서 절뚝거리며 걷습니다. 축복받은 자의 모습이 아니라 다 망한, 어쩜 말하면 저주받은 자의 모습이었고 거지 중에 상거지였습니다. 근데 바로 이때 그의 형 에서가 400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위풍당당하게 야곱을 만나러 나옵니다. 야곱의 모습이 뺀질뺀질하고 좋은 옷 입고 거드름 피며 나타났다면 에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저놈이 내 복을 다 뺏어 먹어서 저렇다. 아마 화가 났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아마 야곱을 그냥 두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고향을 떠나갔다 다 찢어진 옷에 초췌한 얼굴로 걸음조차 제대로 못 걸으면서 형님 부르며 달려오는 동생의 모습을 바라보는 순간 에서의 마음은 아마 측은하여 미움이 눅 녹는 듯 사라졌을 것입니다. 아이고, 이놈이 얼마나 고생하였을까 생각하니 눈물이 납니다. 하나님은요, 얍복강 씨름으로 야곱에게 축복하셨고 또한 그에게 이 모든 어려움을 벗어날 시간도 허락하셨습니다. 고통받고 상처 입을 때는 몰랐지만 거기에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던 하나님의 섭리가 숨어 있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분명 그 자녀들을 축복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세요. 작은 일 하나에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다는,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야곱은 잠이 깨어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곳이 하나님의 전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고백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참 신앙의 참 묘미는요, 어디에 있냐면 깨닫는 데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힘이 들고 어렵지 않습니까? 찬송도요, 성령께서 인도하시지 않으면 힘이 들어요. 기도 생활도요, 성령께서 함께 간구하시지 않으면 힘이 들어요. 봉사도 힘이 들고 전도도 힘이 듭니다. 남을 사랑하기도 힘들고 말씀대로 살기도 힘이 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달을 때 감사와 감동이 흐르고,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찬송 부르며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바로 우리 여러분들을 이 예본교회에 불러주신 의미를 깨달을 때 참된 봉사가 나오고 감사의 예배가 드려지는 것입니다. 야곱은 곤고한 가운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어나서 갑자기 자기가 베개하였던 돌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습니다. 야곱이 감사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조금 전에 돌을 베개하고 잠을 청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했는데, 아, 이게 아니었구나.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았는데도 축복은 안 오고 이게 무슨 고생인가 불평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떠난 적이 없으시구나. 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깨닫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요, 내가 있는 곳이 축복의 문이요, 내가 봉사하는 곳이 하나님의 존전이라고 생각되니 일할 맛이 나고 힘이 나는 것입니다. 이 귀한 사실을 깨닫게 되고 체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불러주셔서 성령의 은혜로 인도하셨고 오늘도 축복의 벧엘로 우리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그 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으로 축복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을 벧엘로 인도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올라오기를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기도의 사닥다리를 오르시기 바랍니다. 질병으로 문이 막혔습니까? 물질 때문에 문이 막혀 있습니까? 상처 입은 심령이 있습니까? 여러분 앞에 펼쳐져 있는 기도의 사닥다리를 발견하고 믿음으로 올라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의 자리들을 벧엘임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곳이 주님의 터전이요 주님의 집임을 기억하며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찬송하며 주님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자리가 변하여 주의 은혜의 터전이요 축복의 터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이 변하여 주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에 아버지께서 하늘로서 내리는 은혜와 축복을 한없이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